반갑습니다. 김해시장 홍태용입니다. 구청에도 많이 계시네요. 잘 보이십니까? 예, 많은 분들이 아마 축하의 말씀을 주셔야 돼서 길지 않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은 계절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에 엔에이치농협과 함께하는 문화나눔 가족 한마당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쁘고 반갑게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오늘 행사를 뜻깊게 만들어주신 엔에이치농협은행의 이강희 김해지부장님, 진영농협의 안춘식 조합장님, 경남 단감원예농협의 김판근 조합장님, 김해축산농협의 송태영 조합장님을 비롯한 농협 가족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행사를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이장협의회의 홍주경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자생단체, 많은 단체의 회장님과 회원님께 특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의 권익을 위해서 늘 애써주고 계시는 이재호 분회장님, 해병 재중의 봉사자분께 특별한 감사를 드리고요. 예, 주말 일정에 많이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영철 국회의원님, 안선아 시의회 의장님, 원요찬 도의원님, 최정은 시의원님, 또 윤영열, 정준호 시의원님, 송유인 시의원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축하의 말씀과 환영 인사를 또 따뜻한 인사를 드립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올해 우리 김해시와 김해군이 통합한 지 삼십 주년입니다. 그 삼십 년 동안에 괄목할 만한 김해의 성장에 근본에 우리 어르신들이 계셨고, 우리 또 시군 통합의 마지막 완성이 우리 진영읍과 김해시가 함께 통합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각별한 기념과 여러분들의 그간의 노력에 감사를 표합니다. 김해가 이만큼 발전하는 동안에 우리 부모님 세대들, 또 여러 선배님들의 그 봉사와 희생이 없었더라면은 전국의 열다섯 번째 도시로 성장하지는 못하지 않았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김해에서 더 나은 우리 또 김해뿐만 아니고 진영읍이 우리 김해와 창원을 연결하는 핵심 도시로 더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함께 우리 국회의원님, 또 시도의원님 뜻을 모아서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함께 주셨, 주셨으니까 즐거운 프로그램 잘 즐겨주시고요. 어머님, 아버님들 건강하시라고 제 아내와 함께 큰 절로 마무리 인사를 한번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시 올라오시죠. <laughs> 네. 오월달에 가정해 가지고 많은 축제 행사들이 우리 김해 관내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잘들 한번 시간 되시는 대로 즐겨봐 주셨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와 환호로서 마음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두 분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